무서운데? 오, 오! 아, 보스 있네. 안, 안 되는데? 나 물 없으면 집에 못 들어가는데? 어, 버섯이다. 검은 버섯. 아하! 여기 있네. 어. 이 보수공사를 좀 해줘야겠다. 물이 흡수되지 않는 콘크리트 벽으로 보수를 좀 해주고 오겠습니다. 그치? 어. 아, 막아버리면 안 되지. 어. 아, 이제 됐어. 이제 됐어요. 네. 야, 아까 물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었네. 이러면 정상적으로 물이 흐르고 흘러 흘러 흘러서 오케이, 여기까지 옵니다. 자, 미니맵을 만들어야 돼요. 미니맵. 아, 여기 있네. 미니맵. 이걸 이제 만드네. 자, 미니맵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미니맵이 진짜 미니맵이네. 너무 미니해서 잘 보이지도 않는다. 아, 고급 재생포탑 전기 먹는다고요? 아, 그래요? 막 쓸 수가 없겠네. 아, 그러네. 전기를 일 킬로와트 소비하네요. 어. 지금 당장은 쓸 수가 없겠네. 가시 괴물 껍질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먹었던 껍질은 검은 가시 괴물 껍질이죠. 한 단계 더 높은 걸 먹었네. 음. 새로운 자원이 있나 찾아보러 오른쪽 갔다 와보겠습니다. 네. 동굴 안에 이런 위험한 벌땡이들이. 자. 오, 오, 빵야. 아이고, 이런. 어, 잠깐만, 이거. 아, 벽지가 있어가지고 이거 설치 가능하네? 무서운데? 오, 오! 아, 보스 있네. 여기도 보스가 있네요. 오, 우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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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오. 어, 나중에 다시 오겠다, 보스 녀석. 아, 어, 시겁했네. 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온 김에 검은 잔디나 좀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은데, 그죠? 어, 어 이런. 아, 세다, 세다. 집에, 집에 가야 되는데. 자, 이제 검은 벌을 잡아버려가지고 검은 벌이 본격적으로 나올 텐데요. 오, 세네. 오! 역시 검은 벌은 세다. 와. 야, 지금 한 개 부서지지 않았어요? 어. 부서진 것 같아. 야, 이제 기지 방어를 좀 더 철저하게 해야겠는데? 야, 이제 밤에도 좀 긴장해야겠는데요? 검은 벌을 건드리고 나니까 이거 심상찮은데?
애들, 어, 이봐, 이봐. 투사체를 네 발씩이나 쏘니까 이거 원. 그, 어, 나왔다. 가시괴물 껍질 나왔네요. 그래, 저걸 가져가야 돼요. 아, 일로 내려가면 끝없이 물이겠다. 숨 못 쉬어서 죽으면 안 되니까. 이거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장비도 나오려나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물 때문에 못 가는 데가 되게 많아가지고. 어. 오케이. 가시괴물 껍질 세 개 다 모았습니다. 이제 집에 가면은 갑옷을 완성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희귀자원 탐색을 했으나 아무것도 없네요. 네. 어, 이거 금, 오, 금이다, 금. 나이스. 아, 금을 찾았어요. 자, 희귀자원 탐색. 어? 아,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거구나. 어. 주변에 있으면은 파동이 반사돼서 저한테 돌아오네요. 이런 건지 몰랐네. 어, 여기 검은색 흙이다. 아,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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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 되려고 하네요. 아, 물이 빠져줘야 되는데? 이거, 물 빠, 물 빠져야 되는데, 물 빠져야 되는데? 어, 물이 안 빠져, 물이 안 빠져. 나 죽, 죽겠다 이러다가. 어, 죽었네? 어디서 세이브돼 있었죠? 아, 무슨 이런. <laughs> 물이 왜 안 빠져? 아까 분명히 물 양이 많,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럼 떨어집시다. 네, 어휴, 한참, 한참 세이브 돌아갔네? 아, 근데 있을 건 있네요. 어, 있을 건 있어, 다행히. 온 김에 그럼 상어 잡아가야지. 아, 금을 잃었어요? 아이고. 아, 금은 잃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 세이브된 거 바로 밑에 금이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기억나면 다시 캐러 오죠. <laughs> 자, 아이템 떨어졌는데? 어디 갔어? 오케이. 상어 물고기 피부를 먹었습니다. 무사히 돌아와서 방어부터 해주겠습니다. 자, 가져온 자원으로 만들 수 있는 게 갑옷, 갑옷, 갑옷. 갑옷. 오케이, 만들었고요. 입었나? 아, 장착해야 되는구나. 좋아요. 네. 데미지를 이 감소시키는 멋진 갑옷이래요. 멋지기는 무슨, 누가 봐도 사구려 같이 생겼는데. 치료해주고, 오케이. 제가 이걸 수리해줄 수 있으니까 방어하는데 꽤나 도움이 되겠네요. 음. 갑옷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나요? 이거 만들었고, 어, 아닌가? 아, 검은 가시괴물 껍질이 모자라네? 검은 버섯이 다섯 개가 있으면은, 어, 축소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검은 버섯 다섯 개 있으면. 어, 재호흡기다! 물속에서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오래 사용할 순 없어요. 재호흡기 좋아요. 재호흡기도 장비를 해보겠습니다. 야, 이제 아이템 많이 맞췄네?
그죠? 자, 깊이 깊이 내려갑시다. 아, 일로는 또 안 와, 안 와본다네. 오, 그래도 숨이 꽤 오래 갑니다. 이제 숨 꽤 오래 쉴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면은 양호하지, 양호해. 근데 여기서 나 길 못 찾으면은 죽는다. 오케이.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재호흡기 있으니까 진짜 꿀이다. 숨 겁나 오래 쉬어. 오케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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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금 있나 보다. 아까 우리가 놓치고 갔던 금 저기 있나 보다. 검은 가시괴물 껍질도 나왔네요. 이러면 이제 집에 가서 갑옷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빵야. 아, 오케이. 이걸 찾을 줄 몰랐죠? <laughs> 다시 돌아왔다. 이제 내려가서 집에 다시 올라갈 준비하면 되겠네. 어. 일단 밤이니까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어, 저, 저 물고기는 뭐죠? 아, 지금 물이, 아, 지금 물이 되게 위에서 많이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어, 굳이 제가 블럭을 교체를 하지 않아도 압력이 충분했네요. 어, 바로 그냥 왔습니다. 음. 일단 오늘 밤을 또 무사히 버텨봅시다. 이제 갑옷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고요. 보자. 검은 가시괴물 갑옷. 입는 데미지가 사 감소합니다. 어. 앞에서 이거 몸빵하는 타워만 잘 막아주면 되네. 대피소를 만들어 달라고요? 여기가 대피소예요. <laughs> 오, 데미지, 데미지. 오. 마지막 저항이 거셌군요. 벌써 이 검은 흙이 끝나버리면 곤란한데. 검은 잔디도 있어야 되고 버섯도 있어야 되는데. 아, 뭐, 오, 위에 많다, 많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개녀석들. 많다, 많다. 오케이. 오, 버섯 나이스. 빵야, 빵야. 버섯 세 개. 두 개만 더 있으면 돼요, 버섯. 어, 갑옷 덕분에 데미지가 줄어드니까 그래도 되게 편하네요, 진짜. 어. 아, 지금 땅 파고 있어요. 네, 땅 파는 게임입니다. <laughs> 땅을 파지 않으면 죽는 게임이라서. 음. 자, 일자굴 파가지고 내려간 다음에 일단 저녁이 오니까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밤이 빨리 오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또 밤이네. 버섯 하나 마저 캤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오! 자, 텔레포트. 야, 이거 항시 쓸 수 있으니까 진짜 좋다. <laughs> 얘들아, 마저 막으렴. 나는 저기 저 또 버섯을 캐올게. 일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왼쪽 끝으로 가볼까? 아까 그러면 이거 보스가 있었는데 보스 잡고 나서 왼쪽으로 안 가보지 않았나? 이쯤에서 보스를 잡고 일로 안 가본 것 같아. 혹시 뒤에 뭐 보물이 있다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아, 뭐야. 끝입니까, 맵? 아무것도 없구만, 이거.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광물 어, 여기 왼쪽 위에 있네요. 왼쪽 위에 뭐가 있다. 어디 있지? 아, 저기 꽤 높이 있네. 뭐가 있길래? 아, 이거, 이 금, 이거 하나? 와, 이거 하나 가지고 지금 나한테 여기 희귀 자원 있다 오라고 한 거야? 와. 어, 어, 오, 오, 나왔다, 나왔다. 검은 흙 나왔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몬스터, 몬스터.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어, 검은 잔디, 검은 잔디. 버섯, 버섯 나이스. 오, 검은 잔디, 검은 잔디. 오, 대박. 신봤다, 신봤다. 아이템, 아이템 짱. 검은 잔디가 여기서 나오네. 버섯도 많고요. 여기 나중에 다시 오면은 식물 리젠 돼 있겠다, 그죠? 오오오! 몬스터 너무 많아. 몬스터가 너무 많아. 근데 아이템도 많아. 아, 아이템도 많아. 짱이다. 방어구 업그레이드 했더니 이거 데미지 안 아프네? 안 아파, 안 아파. 아, 핵이득. 버섯도 다 모았고 검은 잔디도 필요한 정도는 충분한데요? 네. 와, 진짜 많다. 대박이다. 오오오오, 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어허. 살려주이소, 살려주이소. 오케이, 아, 됐다. 후. 이거 아까 제가 안 캐갔나요? 이 식물 자라는 속도가 빠른 건가? 방금 왔다 간 데 같은데 그새 또 자라있네? 이 정도면 집에 돌아가도 뿌듯하죠? 어. 무사 귀환하였군요. 아이템 만들어줍시다. 이번에 가지고 온 게, 어, 검은 버섯. 이걸로 축소기 업그레이드 했고요. 손전등은 크리스털 때문에 안되고, 그리고 이번에 가져온 것 중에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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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로켓 런처 만들 수 있어. 데미지 오십짜리 로켓 런처를 배웠습니다. 자, 로켓 런처 갑니다. 뭐야, 날아간 거야? 오! 빵야! 빵야! 오, 연사 속도가 꽤 빠른데? 오, 좋아. 스플래시 데미지 있고요. 어, 좋아요. 빵야. 아, 좋았어. 다음 보스는 이걸로 때려잡으면 되겠구만. 아, 무슨 로켓 런처가 속도가 이렇게 빨라? 심지어 장전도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디그 오어 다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또 어이구 열두 시가 다 됐네요. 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방금 업그레이드 시킨 축소기와 이 로켓 런처를 에, 가지고 바다 밑을 한번 내려가서 크리스탈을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보스도 한번 또 잡아보죠. 네, 보스를 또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지만 음, 보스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